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팅해드릴 매물은 양평군 단월면의 단층의 아담한 전형적인 구옥농가주택을 소개합니다. 단월면은 매해 봄에 고로쇠 축제와 산나물 축제가 유명하며 수량 좋은 석산계곡과 산음리 자연휴양림이 있어 넓은 숲과 신선한 공기 그리고 다양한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며 산책이나 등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휴양림 내에는 산림욕을 할 수 있는 산림욕장도 마련되어 있어 힐링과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고 주택 인근에 숯가마가 있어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고 소노펠리체 씨씨, 비발디 씨씨와 소노벨 비발디파크 스키장과 오션월드가 있어 주말주택용으로 개조해서 사용하신다면 좋을 듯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먼저 보이는 화목난로가 재미있습니다. 펠렛과 장작 겸용으로 쓰시는 난로네요. 왠지 어렸을 때 시골 고모님 댁에 놀러갔을 때 지금 보시는 화목난로처럼 좋은 것은 아니지만 냇가에서 철렵하고 왔을 때 밤에 난로에서 민물생선과 고기를 구워 먹었던 아련한 추억이 떠오르네요. 주택 내부는 방과 거실이 연결되어 있으며 단순하게 니은자형의 농가주택입니다. 거실을 지나면 바로 안방이 있습니다. 주방과 욕실이 붙어 있고 보일러실도 실내에 다용도실처럼 있어 창고처럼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물 가격 일억 사천만 원, 매물 면적 구십사 평, 건축 면적 이십일 평, 실내 구조 방 세 개, 욕실, 거실, 주방, 용도지역 계획관리, 지목대지, 방향 남향, 사용수 개별 지하수입니다. 오늘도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